내가 울지 않으면 남은 가슴을 못 만져준다는 거야. 답은 여기에 있구나라고 생각해요. 보통 이제 그때는 이제 한국화라는 어떤 매개체는 거의 먹하고 그 화선지 쪽으로 작업을 했는데, 그때 그림을 그리면서 매번 느꼈던 거는 그림이 많이 가볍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거기서 무게감을 뭘로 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한 게 첫 번째 선택한 게 아, 광목이라는 매개체고, 근데 광목에다 먹만 입힌다고 해서 그림이 무거워질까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렇지만 분명히 바닥이 틀려졌으니까 뭔가 느낌이라든가 모든 부분은 분명히 달라지긴 달라졌는데, 왜 달라졌는가는 광목에서만 오는 거지 사실상 먹은 그대로였다라는 거지. 그래서 먹이라는 매개체를 조금 더 무겁게 하기 위해서 나 나름대로 생각해낸 방법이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찹쌀풀이에요. 보통 먹이라는 걸 제조를 할 때 끓음에다가 아교 같은 거를 집어넣어서 이제 굳히는 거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쓰는 먹을 어, 이라고 하는데, 나는 그 부분을 좀 다른 시각에서 쳐다봤어요. 어차피 그 아교라는 성분이 본드라는 성분인데, 그 아교라는 성분은 동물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화선지에다가 먹을 아주 진하게 세 번, 네 번 올리게 되면 반짝반짝 빛이 나기 시작하더라고. 근데 빛나는 것 자체가 그림을 가볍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거를 뭘로 어떻게 어떤 재료를 써서 어, 이거를 무광으로 만들까라고 생각한 것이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찹쌀풀이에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의아해할지 모르지만 아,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번에 작품에도 찹쌀풀이 많이 들어갔어요. 들어가는데 역시나 그림은 무게감이라든가 이거는 더없이 좋아졌다라는 건 나는 느껴요. 제가 볼 때는 그림이 무거워진다라는 거, 그거는 어, 보통 이제 그 화방에서 파는 그 저기 뭐 필방에서 파는 그런 종이라든지 기본적으로 먹 가지고 산다는 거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나는 다른 아티스트하고 틀린다라는 거는 나는 다른 아티스트하고 틀리게 뭐를 써, 어떻게 만들어서 썼느냐가 가장 중요한 건데, 광목에서 이번에는 또 이제 광물로도 바꿔보고 했는데, 광물로도 바꾼 것도 신의 한 수였지만 역시 천에다가 그린 게 종이에다 그린 거하고 하늘과 땅이라는 거죠. 그 무게감이라든가 깊이감이라든가. 그러니까 이거는 순전히 나의 방법이고, 그 작업을 하는 모든 분들은 충분하게 자기만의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과연 어떤 소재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는 각자의 몫인 거고, 적인 무게감은 결국 철학이라는 부분이 들어가야지 되는 거거든. 내가 울지 않으면 남은 가슴을 못 만져준다는 거. 답은 여기에 있구나라고 생각해요. 내가 울려면 그만큼 내가 가슴 절절하게 내가 그림의 어떤 소재를 만들어서 내가 아주 쓰라린 정도로 고통을 같이 느껴야 상대방은 그 중에 십분의 일 정도 느낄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이. 음. 그러니까 사실상 그림 그리는 과정은 얼마 안 돼요. 한 달이라는 과정밖에 안 돼. 근데 한 달 이전에 두 달이라는 동안은 계속 그림을 안 그렸지만 머릿속으로서 철학을 집어넣고 계속 공부하면서 나는 그것도 그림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진짜 그림이라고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벽에다 걸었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바닥으로 뚝 떨어져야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불안해할 정도로 무거워야 되는 게 그림인데, 그거는 재료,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철학, 그 다음에 자기가 인생을 어떻게 얼마만큼 바닥으로 기면서 살아왔는지 그 기본적인 바닥에 깔림, 그 다음에 자기의 수 없는 아픔, 이런 모든 것들이 충족돼 가지고 비벼져서 만들어진 어떤 시라고 생각해요.